대우조선해양 옥포조선소가 남은 일감 기준 세계 일 위로 지난 한 해를 마감했습니다. 영국 클락슨에 따르면 지난해 조선소별 수주 잔량에서 대우조선해양 옥포조선소는 칠백오십삼만 천 씨지티, 백이십일 척의 수주 잔량을 기록했습니다. 실적 성장의 배경은 다량의 엘엔지선 수주로 분석됩니다. 대우조선해양은 지난해 십이월 연간 수주 금액의 삼십 퍼센트에 달하는 사십육억 달러어치 엘엔지선을 수주했습니다. 이를 비롯해 지난해 국내 조선소 일곱 곳이 톱텐 자리를 싹쓸이했습니다. 현대중공업 울산조선소는 오백십오만 씨지티 백세 척으로 이 위, 삼성중공업은 오백일만 씨지티 팔십육 척으로 삼 위를 각각 기록했습니다. 세계 이 위와 삼 위의 일감 차이는 십사만 씨지티에 불과했습니다. 이어 현대미포조선, 현대삼호중공업, 성동조선해양, 에스티엑스조선해양 등이 세계조선소 순위 십 위권에 이름을 올렸습니다. ksg news 정지혜입니다.